화당함 없이, 저주당함 없이 어떻게 하면 축복을 받을 수 있습니까? 알려드리겠습니다. 크게 세 가지입니다. 그러고 대답하기를 첫째는 감사하는 것이라 그랬어요. 달라고 하기 전에, 주세요라고 말하기 전에 이미 주신 것에 대해서 감사한 적이 있느냐. 감사를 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을 뛰어넘는 은혜를 주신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은 지극히 높으신 크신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예수 안에서 우리를 지키신다. 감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설교의 황태자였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씀을 했었어요. 작은 별을 주셨음에 감사해라. 달을 주실 것이다. 달을 주셨음에 감사해라. 해를 주실 것이다. 해를 주셨음에 감사해라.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하나님이 내게 오심에 감사해라. 하나님은 너에게 능력을 주실 것이고 지혜를 주실 것이고 한량없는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시고 내 삶에 말로 땅할 수 없는 영광을 부어줄 것이다. 내가 한 말이 아니고 스펄전이 그랬다고. 스펄전이. 참 설교 참 설교집 읽어보면 마음이 뜨겁지 않아요?